샬롬, 오늘 또 범어 달고나를 찾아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은 신명기 육 장 말씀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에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순종할 것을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런 신명기 말씀의 흐름을 보면서 신명기가 이야기하는 가장 큰 주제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주시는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하나님이 말씀하신 방식대로 살아야 하는 순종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육 장 말씀에서는 이 개념이 확장되어 너희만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 자녀에게도 이 말씀을 가르쳐 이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신명기 육 장 사 절 말씀부터 시작되는 어, 말씀을 쉐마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구약에서는 의미 있고 중요한 말씀이 바로 쉐마 말씀입니다. 쉐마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너무나 중요하고 우리의 가슴에 새겨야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 말씀이 너무나 중요한 이유는 바로 우리의 자녀들이 미전도 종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나의 자녀를 선교사로 키워야 합니다. 우리는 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인 우리가 먼저 믿음으로 말과 행실로 이 사실을 증명하고 나타낼 수 있어야 합니다. 부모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집 곳곳에 말씀을 붙여 우리의 자녀들이 말씀을 보고 읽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세상 교육 이상으로 신앙 교육을 시켜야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의 자녀들이 학교에서 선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당연히 세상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취미생활도 해야 하고 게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자녀들이 말씀을 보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학교에서 선교사가 되기는커녕 세상 친구들에게 영향을 받아 교회를 떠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녀를 나의 신앙만 겨우 유지하는 신앙인이 아니라 미전도 종족이 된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대학교에서 선교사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녀로 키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키우기 위해서는 자녀들에게 신앙교육을 철저하게 시켜야 합니다. 세계에서 교육열이 가장 강한 어머니가 한국의 어머니와 유대인 어머니라고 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어릴 때부터 토라 교육을 철저하게 시킵니다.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어떠한가요? 한국의 어머니들은 교육의 주체가 되지 못하고 교육을 모두 위탁하였습니다. 세상 교육은 학교에, 신앙 교육은 교회에 위탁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것은 부모가 교육의 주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일주일에 한두 시간 신앙 교육을 받아서 말씀대로, 말씀대로 자라기는 힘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도 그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십 절부터는 자녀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인지 물으면 하나님의 이적과 기사와 은혜를 이야기해 주라고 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자녀들에게 우리가 누린 은혜를 이야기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나눌 타이밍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타이밍을 잘 잡을 수 있도록 우리는 성령님께 도우심을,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기회가 될 때마다 나의 삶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은혜를 나누어 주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십시오. 그럴 때 우리의 자녀들에게 깨달음이 있을 것이고 우리의 자녀들도 그 은혜를 사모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이 넘쳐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또 달고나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